안녕하세요. KC대학교의 이상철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R 설치 및 R 스튜디오 환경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R 프로그래밍의 가장 기본적인 세팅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학습 목표로 보시면 첫 번째가 우리가 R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R 스튜디오를 두 번째 설치하는 거고, 세 번째 R 스튜디오 환경 설정입니다. R과 R 스튜디오는 이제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R 프로그램, R이라는 거는 핵심 엔진이고요. R 스튜디오는 그 엔진을 다루는 계기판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번 목표는 우리가 R 프로그래밍을 설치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 보고요. 그 R 프로그램 위에 우리가 R 스튜디오를 설치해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프로젝트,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이제 데이터 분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스크립트를 작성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R 설치입니다. 먼저 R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설명을 드렸는데 R하고 우리가 빅데이터 분석에서 많이 쓰는 것들이 R하고 우리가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R은 주로 이제 사회과학적인 이제 데이터 분석 쪽에서 주로 많이 쓰이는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썬은 이제 공대 개념에서 프로그램 개발할 때 쓰는 용도가 더 이제 그쪽에서 더 강하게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분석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R을 가지고 좀 더 많이 활용하게 될 겁니다. 물론 이제 R하고 파이썬하고 여러분들이 두 개 다 공부를 하게 될 거고 두 개 다 배우시게 될 건데요. 거의 유사합니다. 유사한데요. R이 조금 더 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 패키지상 좀 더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원래 R 자체가 이 통계를 잘 돌리기 위한 분석 툴로 만들어진 패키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R은 이제 언어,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파생돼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 언어에서 좀 더 쉽게 우리가 이제 분석할 수 있도록 이제 개발된 언어가 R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R 개발 환경 자체가 뭐냐면은 우리가 통계, 즉 statistical computing, 즉 통계 쪽 관련해서 우리가 원래 목적 자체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더 데이터 분석을 좀 더 쉽게 하고 쉽게 할 수 있도록 그쪽으로 좀 적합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파이썬은 이제 프로그래밍 개발 툴 쪽의 성격이 좀 더 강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그 둘 다 분석을 할 수 있지만은 그 프로그램에 대한 성격하고 그 활용도로 측면에서 보면 주로 이제 사회과학 분석 툴에서는 R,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공학 쪽에서 쓰는 거는 이제 파이썬, 요렇게 나눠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저희는 뭐 R이 좀 더 쉽기 때문에 R을 가지고 먼저 학습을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우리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파이썬을 이용해서 분석하는 것도 우리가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statistical, 즉 통계에 관련된 다양한 그 패키지들이나 도구들이 이 안에 함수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쉽고 빠르게 우리가 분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우리 지난 학기 때 우리 저걸 배우셨죠? 우리 그 경영 통계학을 배우셨죠? 그 경영 통계학에 있는 내용하고 경영 통계학에 있는 우리 SPSS를 사용을 해봤는데 SPSS보다 이제 조금 어렵긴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syntax 프로그램이거든요. 그 syntax라는 거는 뭐냐면 영어로 단어를 타이핑해서 쳐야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SPSS는 버튼을 클릭해서 우리가 작동을 한 윈도우즈용 그 프로그램이라면 우리가 R은 실질적으로 이제 syntax를 쳐야 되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좀 더 어렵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통계 패키지들을 우리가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고 요즘 또 빅데이터 분석에서 이제 뜨는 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프리 소프트웨어예요. SPSS나 이건 좀 쉽지만은 워낙 단가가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사용해서 구해서 사용하기는 좀 어려운 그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R은 무료로 제공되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서요. 아주 각광받고 있습니다. 무료 소프트웨어 패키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가 좀 더 우리가 보시면 좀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패키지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패키지. 뭐냐면 R이라는 거는 엔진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죠. 그 엔진 위에다가 많은 사람들이 함수를 개발을 해서, 즉 다양한 목적의 분석에 맞게끔 여러 가지 이제 함수들을 개발을 해놨어요. 그 함수들의 묶음을 우리가 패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키지들을 무료로 또 다 제공해 주기 때문에 그 패키지들을 잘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복잡하게 개발하지 않아도 쉽게 우리가 프로그램을 우리가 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뒤에 보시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패키지들을 설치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게 될 거고요. 그 패키지들에 있는 함수들을 어떤 함수들을 우리가 사용할지 그런 거를 잘 우리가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좀 더 고급 분석가가 될 수 있게 되겠습니다. R과 RStudio에 대해서 좀 혼란스러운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R과 RStudio는 어떤 개념이냐면은 R이라는 거는 우리가 핵심 엔진입니다. 모듈이라고 하는데요. Kernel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그 엔진입니다. R은 자체가.
그래서 R, 우리가 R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R 자체는 이 안에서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들도 있고요. 구동할 수 있는 패키지들이 이 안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엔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R을 바로 쓰려면 좀 어려워요. 좀 친환경적으로 사용자 friendly하게 만들어 놓지를 않았기 때문에 조금 엔진 중심이에요. 그냥 말하자면 껍데기 없이 그냥 엔진만 덜렁 있으면 사람들이 이제 그걸 사용하기가 어렵죠. 물론 사용할 수는 있는데 그걸 일일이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R 엔진 위에다가 엔진을 작동하면서 부드럽게 우리가 이제 그 사용할 수 있도록, 말하면 차로 치면 차의 엔진과 차의 그 여러 가지 계기판, 이 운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운전자들은 엔진에 대해서 잘 모르죠. 엔진을 안 보죠. 보통 본넷에 들어가 있으니까 엔진을 안 보지만은 이 차에 있는 여러 가지 핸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대시보드들을 보면서 운전을 하면 자동으로 이 운전에 맞게끔 이 안에 있는 엔진이 작동을 하면서 이제 차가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R 자체만 가지고 하기는 좀 이제 그 안에 좀 사용하기가 좀 어렵고요. 사람들이 좀 개발하기 쉽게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게 RStudio입니다. 그래서 엔진을 먼저 깔고 그 다음에 RStudio를 나중에 깔아야 돼요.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엔진을 먼저 컴퓨터에 설치를 하고요. 그래서 R에 대한 R을 먼저 설치를 한 다음에 그 R 위에다가 우리가 RStudio를 다시 재설치를 해서 사용자들이 좀 사용하기 쉽게 환경을 만들어서 우리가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R과 RStudio를 설치를 한번 해보면서, 설치를 하면서 우리 전체적인 한 학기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과 RStudio를 설치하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가장 간편하게는 이 클래스룸에 들어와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클래스룸에 들어오면은 요번 수업 시간에 설치할 파일 두 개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R 프로그램은 R 4.1.0 버전이고요. Windows 버전이고요. RStudio는 1.4.1717 버전입니다. 이 두 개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설치하면 되고요. 설치하는 거는 요 뒤에 조금 뒤에 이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가장 최신 버전을 저희가 이렇게 프로그램 우리 그 이 클래스룸에 올려놓은 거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작업을 하시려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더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최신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지금부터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R 프로그램을 먼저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최신의 버전을 깔아서 우리가 써야 되겠죠. 자, 그래서 위에 검색창에다가 써보겠습니다. cran.r 대시 project.org 이렇게 치시면은 사이트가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Download for Windows, 여러분들 뭐 맞는 OS에 맞게 깔면 되는데 Windows죠, 대부분이. 그래서 Windows를 설치를 하고요. Windows용으로. 그 다음에 install for R for the first time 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위에 download R 4.1.0 for Windows라고 되어 있죠. 요 가장 최신 버전을 이렇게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단에 이제 저는 다운로드 받게 돼 있으니까요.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운로드가 완료가 돼서 이렇게 보시면 exe 파일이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치를 할 텐데요. 그 전에 RStudio도 먼저 같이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같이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RStudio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rstudio.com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RStudio Product라고 나오죠? 예, 요거 들어가시고 RStudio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RStudio 밑으로 내려보시면 RStudio 데스크탑 버전이 있습니다. 요걸 다운로드 받고요. 자, 그러면 그 밑에 download RStudio Desktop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요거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무료 버전이 되어 있습니다. 뭐 무료 버전으로 우리가 다운로드 받으면 되겠습니다. 무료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고요. 최신 버전이 1.4.1717 버전이네요. 자, 요거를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운로드 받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예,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파일을 다 다운로드 받았죠? 자, 그러면은 R하고 RStudio가 있는데 R을 먼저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을 클릭해서요, 실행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언어는 한국어 버전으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버튼을 누르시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고요. 다음 버튼만 계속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것도 다음 버튼 누르시고, 자, 여기도 그냥 기본 디폴트 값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을 설치하라 그랬으니까 또 다음 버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다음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설치가 되겠죠? 그래서 설치는 금방 될 겁니다. 그래서 설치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압축을 풀고 이제 설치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설치가 끝났습니다. 설치가 완료됐죠? 그러면 완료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R이 시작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R을 실행해 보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R 엔진이 설치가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R 엔진이고요. 그 다음에 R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다 이제 키워드를, 이제 프로그램을 언어를 넣어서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실행하는 게 좀 어렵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너무 단순하죠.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사용하기 쉽게끔 사용자들 편리하게 만들어 놓은 게 RStudio입니다. 그래서 요 R을 가지고 쓰는 사람은 없고요. 다 RStudio를 설치해서 그 위에서 R을 이용해서 쓰게 됩니다. 자, 요건 종료하고 그 다음에 RStudio를 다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Studio를 클릭해서 실행하시고요. 설치 준비를 하시고 다음, 다음, 다음 누르면은 R이 이제 RStudio가 설치가 되겠습니다. RStudio가 설치가 끝났습니다. 그럼 마침 버튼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RStudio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RStudio가 실행이 됐네요. 그죠? 자, 이게 RStudio 화면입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이 RStudio를 사용할 수 있도록 환경을 설정해야 됩니다. 환경 설정하는 방법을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 보는 게 이게 콘솔 화면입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봤죠? R 엔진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실행이 되고 결과 화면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디폴트로 우리가 그 환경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Tool 들어가서요. 글로벌 옵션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디폴트 옵션으로 그냥 놔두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이 한글을 인식을 시켜줘야 됩니다. 한글 버전, 한글로. 그래서 코드 들어가시고요. Saving 들어가시고 Default Text Encoding을 여기 Change 버튼을 누른 다음에 UTF-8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UTF-8로 바꿔주시고요. 자, OK를 누르면 되는데 저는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Appearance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흰색에 검은색 글씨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좀 바탕이 검은색을 좀 선호합니다. 그래서 Night 배경으로 좀 바꿔 보겠습니다. 검은색에 볼 수 있도록. 그래서 검은색 배경으로 하면 이게 아마 좀 보기가 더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할 텐데 여러분들 보시면서 자기가 원하는 색상이라든가 있으면 이렇게 설치를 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요걸 선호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시작이 되면서 다시 이제 화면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지금부터 좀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배치가 있는데요. 창이 있는데 디폴트 창이 이렇게 콘솔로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되면 프로그램 우리가 언어, R 코딩 언어를 치고 한 번에 작업이 안 될 거예요. 그러면은 며칠에 걸쳐서 작업을 계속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동안에 짠 코드들을 어딘가에 저장해 놓고 활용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어서 스크립트를 저장을 해야 됩니다. 자, 위에서 볼게요. 왼쪽으로 오시면 New File이라고 있습니다. New File을 눌러서 R 스크립트 버전을 R 스크립트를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R 스크립트를 이제 치게 되고 입력하게 되고요. 여기서 실행을 하게 되면 밑에 보는 이 창에 우리가 화면에 뜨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우리가 저장하는 변수들 앞으로 이제 작업하게 될 텐데 작업하게 되는 데이터들이나 변수들이 어떻게 저장됐는지를 여기서 마련하게 되고요. 여기서 보여지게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관련된 여러 가지 파일들을 저장하는 파일들을 여기서 오른쪽 화면 보면 여기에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우리 한 학기 동안에 실습할 파일을 저장해 둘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요. 그걸 우리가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우리 한 학기 동안에 실습할 내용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들어가서요. New Project 들어가시고 New Project에 New Project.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어디다 저장할지에 대한 공간하고 그 우리가 해야 될 그 저장할 수 있는 디렉토리 이름을 정해줍니다. 먼저 브라우저로 들어갈게요. 브라우저 들어가면은 이제 문서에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는데 저는 주로 바탕화면에다가 이제 그 우리가 많이 작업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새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요. 이 새 폴더에다가 r state라고 폴더를 하나 새로 만들고요. 네, 이 폴더 안에다가 앞으로 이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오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새로운 저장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을 하나 만들었죠. 그래서 바탕화면에다가 rstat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 rstat에다가 이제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directory name은 우리가 r 프로그래밍이라고 할게요. 자, r 프로그래밍이라고 이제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이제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R 프로그래밍 만들어졌죠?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앞으로 우리 그 스크립트를 이제 저장을 해야 되고요. 이제 이쪽에 우리가 앞으로 파일을 저장해 두는 공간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공간의 이름을 보시면 데스크탑 밑에 rstat라는 거 밑에 r프로그래밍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그 폴더에 프로젝트 파일이 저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 프로젝트 파일을 클릭하시면 이제 그 지금 여기 있는 전체적인 R 프로그램이 실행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pane이 가장 일반적인 pane인데요. 저는 이거보다 이제 실제로 여기서 작업한 내용을 바로바로 화면에 볼 수 있도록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은 그 화면에 보는 결과를 보는 것들이 우리가 콘솔이에요. 콘솔. 근데 아래 위로 하는 것보다는 아래 옆으로 하는 거를 저는 선호해서 이 pane을 좀 조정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위에 pane을 클릭하고요. 콘솔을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으로 놓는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방법을 이제 요거를 이제 제가 선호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스크립트가 나와 있고요. 이 스크립트에 대한 결과가 오른쪽에 콘솔에 결과가 이제 화면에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밑에 있는 요 환경에는 여기서 우리가 만들었던 이제 변수들을 여기다 저장을 하게 되는 공간이고, 오른쪽은 관련된 파일들이라든가 아니면 나중에 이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plot이라는 것으로 보면 이제 그래프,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 같은 경우는 우리 패키지 설치하는 거, 그 다음에 help, viewer 이런 것들이 여기서 이제 화면에 뜨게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앞으로 작업할 때는 이 스크립트하고 콘솔 화면을 거의 대부분 주로 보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건 그렇게 많이 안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안 보이게 하거나 아니면 필요하면은 이렇게 눌러서 올려놓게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화면이 전체적으로 좀 작은 것 같아서 글자가요. 저는 화면을 전체적으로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View를 이용해서요. zoom in을 해서 화면을 좀 키워봤습니다. 앞으로는 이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실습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다음 작업으로 우리가 작업할 다양한 파일들을 이 디렉토리에다가 옮겨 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파일에 이 프로젝트 파일만 들어있죠. 그러면 rstat라는 폴더에 바탕화면에 가면 rstat라는 폴더가 있고요. 그 안에 r프로그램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그 폴더 안에 프로젝트 파일이 하나만 들어가 있을 텐데 이 프로젝트 파일에 데이터를 집어넣고 우리 실습 데이터를 집어넣고 앞으로 실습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저희가 우리 그 eClassroom에다가 관련된 데이터들을 올려놨으니까요. 거기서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그거를 이 폴더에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 작업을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으로 오면은 우리가 만들었던 폴더가 있습니다. 그 rstat 폴더 밑에 r프로그래밍이라는 폴더가 있고요. 그 안에 우리가 관련된 지금 만들었던 프로젝트 파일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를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요. 이 데이터 압축을 해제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데이터 해제한 파일을 열면 우리가 작업해야 될 기본 실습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기본 실습 데이터들 이외에 저희가 더 많은 데이터들을 앞으로 계속 올려놓을 겁니다. 요거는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입니다. 일단은 요 데이터들을 다 카피를 해가지고요. 이 R 프로젝트 폴더에다가 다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실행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이 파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실습을 할 거고요. 그 이외에 다양한 연습 데이터라든가 이런 파일들은 제가 나중에 추후에 다시 또 드릴 텐데, 그 파일은 이제 실습하실 때 또 여기다가 이제 옮겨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프로젝트를 이제 종료하신 분들은 이제 프로젝트를 다시 시작할 때는 R 코드를 실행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은 이거를 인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항상 프로젝트를 실행할 때는 R 프로그램 그 뒤에 보시면은 R 프로젝트 파일을 실행을 해야지만 이 프로젝트 전체가 실행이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다시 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저장하는 스크립트 파일을 클릭하는 게 아니고요. 이 프로젝트 파일을 실행해야지만 우리가 이 작업하는 working 공간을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들이나 이런 걸 우리가 데이터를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R 스크립트 파일을 우리가 만든 거를 실행하는 게 아니고요. 항상 이 프로젝트 파일을 실행해서 그 안에서 R 스크립트 코드를 우리가 확인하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R 프로젝트 우리 조금 전에 만들었던 그 환경으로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거기서 어떻게 우리가 바뀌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프로젝트로 들어온 그 RStudio로 들어오니까 우리가 지금 작업하는 이 공간에 우리가 아까 전에 조금 전에 데이터 넣은 것들이 이렇게 화면에 보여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거랑 이제 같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랑 같이 확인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서 우리가 실습을 이제 앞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고요. 지금부터 이제 관련된 우리 R 프로젝트 프로그램 사용 방법을 지금부터 실제로 우리가 코드를 짜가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